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전서 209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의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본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의 수행원으로 두었다가 예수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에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또 3일 만에 부활하고 난 이후에 40일 동안 이 세상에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게 됩니다. 어쩌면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을 때 죽음에서 또 어둠의 세력에서 이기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의 삶 또 하나님 나라가 또 이 땅 가운데에 곧 이루어지겠다라는 그런 마음들을 가졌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40일을 다 마치고 난 마지막 그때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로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승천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을 통해서 한 가지 부탁한 것은 바로 너희들이 이제 이 땅에서 복음을 증거하며 또 교회를 세워나가는 또 하나님 나라의 사역들을 감당하기를 맡겨주셔요. 그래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라는 거예요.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이렇게 부탁하게 됩니다. 아마 그동안 이 유대인들 또 예수님의 제자들, 그동안 이 복음 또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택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마음을 가졌지만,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유대인들이 주목하지 않았던 가장 연약한 사람들 또 이방인들까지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결국 너희 안에서 그리고 너희를 통해서 온 유대와 또 온 세계에 증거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행전 13장은 이 사도행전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분기점이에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대교회, 교회 또 예루살렘 중심으로 그동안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웠다면 13장부터는 유대인 중심을 넘어서 디아스포라, 이제 이스라엘을 떠나서 이방인 중심으로 복음이 전해지고 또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는 그 분기점이 바로 사도행전 13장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이방인을 위한 교회, 그리고 특별히 그 교회를 이끌어가는 리더십의 어떤 대상을 이렇게 소개하게 됩니다. 우리 한번 1절과 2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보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그러니까 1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에 그 교회를 이끌어갔던 리더십들을 하나하나 소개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것은, 물론 그곳에는 바나바와 그리고 사울이 있는데 또 다른 교사들 또 선지자들을 보게 되면 누가 나옵니까? 니게르라 하는 시몬이 나와요. 아마 이 니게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얼굴색이 흑인이라는 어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또 루기오는 북아프리카의 구레네 출신의 루기오입니다. 그리고 헤롯 안디바의 젖동생인 아마 마나엔이라고 소개하게 돼요. 아마 그곳에 리더십을 이루었던 이 구성원들이 너무나 다양한 그런 사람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 가지 다양성을 이 안디옥 교회는 구성하고 있는데, 보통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어떤 제한적인 그런 구성원들이 아니라 오히려 다인종, 또 다문화, 아니면 다 계급으로 이루어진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라는 거예요. 아마 우리가 이 안디옥 교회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은 무엇일까? 그동안 교회 안에는 교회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는 너무나 많은 갈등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역의 갈등, 또 빈부의 갈등, 또 세대 간의 갈등, 아니면 정치적인 이념의 갈등, 이런 갈등으로 인해서 서로가 하나 되지 못하고 또 함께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어쩌면 초대 교회가 이러한 교회를 이루는 그런 자리에서 더 힘들었지 않겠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안디옥 교회를 이끌어갔던 그 리더십들 그 가운데는 다양한 민족, 또 다양한 계층, 또 다양한 문화 속에서 누군가를 이끌어갔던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의 교사였고 선지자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 교회를 세우실 때에 교회를 통해서 원하셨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른 모양 또 다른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서로 하나가 될 수 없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교회는 피로 값주고 사신 몸된 교회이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가능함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오실 때, 또 교회를 섬길 때 내가 만나는 성도들, 더 나아가서는 이제는 교회를 넘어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삶을 과연 내가 어떻게 보내야 할지를 우리는 반드시 다시 한번 돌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 특별히 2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날마다 주님을 섬기며 금식했다, 기도했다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 교회는 늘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는 일들, 또 기도하는 일들을 날마다 주님을 위해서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이제 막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을 때에 성령께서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게 됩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서 그리고 그들을 다른 곳으로 이제 파송하라는 거예요. 아마 그동안 이 안디옥 교회는 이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입니다. 누구도 이 바나바를 볼 때마다 가장 닮고 싶고 따라가고 싶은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을 거예요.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바나바를 이제 선교사로 또 다른 곳으로 보내라라고 말씀하실 때 그곳에 남아있던 성도들의 마음가짐은 어떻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뜻이라면 보내야 하는데 굳이 바나바를 보낼 필요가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도 많이 있으니 오늘 본문에 나왔던 시므온과 루기오와 아니면 마나엔 같은 그런 사람을 보내는 것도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바나바를 보내고 또 바울이라는 사람도 같이 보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한때 예수를 믿기 전에 이제 사람들을 박해하고 또 어렵게 했지만 오히려 이제 예수를 믿고 나서 안디옥 교회에서 1년 동안 성실하게 또 신앙의 학문을 가지고 담대하게 가르쳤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까지도 같이 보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듣고 또 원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성령께서 그들에게 말씀해 주실 때 3절을 볼까요? 뭐라고 합니까? 그들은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나의 뜻이 점점 맞지 않을 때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오히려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정말 바나바와 바울을 보내야 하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많이 있는데 왜 하나님 이들을 보내야 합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으로는 정말 이것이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또 우리가 늘 그들을 바라보고 따라가고 있는데 어떻게 그들을 우리가 쉽게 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늘 따라가고 의지했던 신앙의 지도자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아닌 바나바와 바울을 보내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결국 무엇을 합니까? 다시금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 우리를 이곳에 남겨두고 다른 사람을 보내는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지만 나중에 우리가 이러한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하는 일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이곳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그들을 세우셨을까를 점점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바나바 바울이 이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받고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 이방인을 떠나 유럽으로 이제 복음을 증거하러 가게 돼요. 아마 4절부터 이제 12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4절부터 한번 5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 전할세 요한을 수행으로 두었더라. 아멘. 그러니까 그들은 이제 배를 타고 결국 바보에 이르게 됩니다. 그것에서 이제 복음을 하나하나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 때도 있고 또 여러 섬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그런데 그곳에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 바 예수를 만나게 돼요.
그리고 거기에는 또 누가 있습니까? 총독 서기오 바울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를 지혜 있는 사람이다. 또 바울과 바나바가 이곳에 왔을 때 그들이 왜 왔을까 궁금도 하고, 또 그들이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또 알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아마 성령께서 그들을 보내셨기 때문에 분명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사람들, 또 구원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아마 그 자리에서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늘 마음속에 걱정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 이 복음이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을까? 또 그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일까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잘 보시면 결국 서기오 총독이었던 이 바울이 결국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돼요. 그런데 이러한 복음을 전할 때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은 8절이죠. 8절에 보면, 자, 우리 8절 뭐라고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아멘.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그것에 와서 궁금해하는 복음을 너무나 무엇일까라고 생각했던 총독 이 사울에게 복음을 전할 때, 바울에게 전할 때 그 자리에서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술사였던 엘루마, 바예수라고 하는 이 엘루마가 어떻게 합니까? 바울과 바나바의 복음 증거하는 것을 대적하게 됩니다. 방해하게 돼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바울과 바나바를 보냈는데 그 성령의 역사의 자리에서도 여전히 방해하고 어렵게 하는 그 대적하는 자들도 여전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성령이 충만할 때, 또 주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또 전도자의 삶을 걸어갈 때 오늘 말씀처럼 바 예수 같은 늘 복음 증거 앞에 방해하고 대적하는 그런 사람들이 늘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니, 내 일도 아니고 하나님의 일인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마음을 주셔서 내가 담대하게 그 일들을 행하고 있는데 왜 그 자리에 점점 그 복음 증거에 방해되는 일들이 나타나고 있을까?
시간이 어그러질 때도 있고 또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질 때도 있고 자꾸 옆에서 나를 어렵게 하고 또 말씀을 전해도 전혀 듣지 않는 그런 일들이 나타날 때에도 우리는 이러한 일들이 충분히 나타날 수 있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누구입니까? 바울과 바나바예요. 성령께서 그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이방 땅에 복음 증거자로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자리에서 마술사 엘루마, 바예수죠. 이 엘루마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복음 증거함을 대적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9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 이런 모습을 보았던 바울이 여전히 성령이 충만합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이제는 이 바예수라는 엘루마에게 선포하게 돼요. 우리 한번 9절에서 우리 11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아멘. 그러니까 바울이 그 자리에서 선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선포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실천이고 또 선포할 때에 그 안에는 내 능력이 아닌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가 바로 선포라는 거예요. 내가 과연 이런 선포를 할 수 있을까? 그런데 그 선포의 자리에는 내가 아닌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이 바예수 엘루마를 향해서 선포하게 됩니다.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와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선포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돼요. 그의 눈을 점점 멀게 합니다. 기이한 현상을 보게 되었던 이 총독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보고 복음을 믿기 시작해요. 12절 말씀을 보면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깁니다. 성령에 충만했던 사도 바울이 주님을 의지해서 선포하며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할 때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고 그 모습을 보았던 사람들이 점점 하나님 복음을 믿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삶의 자리에서 복음 증거자로 보내실 때 우리도 그 말씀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며 순종하며 그 현장에 나아가고 있는가? 성령이 충만해서 때로는 우리를 어렵게 하고 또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나타날 때에도 믿음 가지고 성령에 충만해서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이런 모습들을 원하시고 이런 모습이 일어날 때 분명 여러분들의 가정, 또 여러분들이 있는 공동체, 또 내가 있는 직장의 삶의 자리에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 또 저의 삶도 날마다 바나바 바울과 같은 삶이 되어서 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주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 주시고 또 갈 길을 예비해 주시며 성령 충만할 때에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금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날마다 복음 증거자의 삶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귀한 일들에 함께 동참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